들어가시면은 새소리가 많이 나요.
지금 어디서 나는 거야, 근데 진짜? 아까 그죠?
저쪽 나무에 있을 거예요. 예.
저쪽은 뭡니까?
저기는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이에요. <laughs> 초상권이 있을 텐데.
아, 그래? 아니, 지금 얼굴 안 나오잖아요.
총 20평.
20평.
네. 새로운 모델이죠.
<laughs> 저렴한 가격에 잘 만들어졌다고.
요즘 아파트에 들어가는 자재랑 똑같은 걸로 사용했고요. 60평대, 50평대로 들어갈 겁니다.
아, 50평대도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오! 이야, 달려가자. 으짜라 으짜. 거의 다 왔는데?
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혹시 저긴가? 스페니쉬 기와로 조성된 저 단지? 설마?
함께 가볼까? 500m 앞 좌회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자, 오늘 세컨하우스 구경을 하러 지금 여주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장암리인데, 목전에 앞두고 있어요. 목적지를. 이 초입길인데 되게 이뻐가지고, 양 사이드에 이렇게 지금 세컨하우스 단지가 있는데, 일단 여주 하면은 신륵사, 모르시는 분이 없을 정도 신륵사, 이제 남한강 출렁다리로 유명하죠. 여기 장암리가 요 위치가 보면은 뻥뷰라고 합니다. 뻥뷰. 저 오른쪽에도 여기도 아니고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않구나. 와, 이거 무슨 특이하네. 여기는 야, 고적, 무슨 마야 시대 고적지에 온, 와, 좀 이색적인데. 어디 계시냐? 오, 건축물까지 있네. 자, 가보자. 오, 와, 여기 문 여니까 이쪽에 이래서 뻥뷰라는 건가? 아, 되게 지금 뻐꾸기 소리까지 나면서. 안녕하십니까? 혹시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안쪽이에요?
우리 저 본부장.
그러면 어떻게 되시는데요?
여기 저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제가 연락드렸던, 네, 이중권 지사장입니다.
아, 예, 아이고.
아니, 뭐 저는 유튜브에 하도 많이 봐가지고 <laughs> 잘 알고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명함 안 드려도 돼요?
<laughs> 네, 앉으셔도 됩니다. 네.
아, 예. 아니, 제가 여지껏 본 분 중에 제일 그 순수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래요?
예, 되게, 그런 맑은 눈동자. <laughs> 여기가 지금 이게 뻥뷰 이걸 말한 건가요?
네, 이쪽입니다.
오.
여기 이제 지대가 높으니까 예, 하나 올라가면 더 높게 멀리 잘 보이는데.
네.
예.
아, 그리고 지금 계속 촬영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아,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몰랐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일단 가보시. 저게 뭐예요? 오솔길 산이랑 연결된.
아, 저쪽이 이제 한 1km 정도 걸어갈 수 있고요.
예.
예, 걸어가시면 이제 그 숲속이 있어가지고 산책길로 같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건축물들이 지금, 예, 세워져 있네요. 나는,
예, 기존에 이제 주택들 분양했던 것들이고, 예, 저긴 다 완공을 한 상태라서 다 지금 거주하고 계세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요번에 이제 새로 건축한, 예, 모델입니다.
모델하우스
저희가 이제 다른 곳에 건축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예, 다른 지역에다가 지금 이제 땅 갖고 계신 분들 찾아오시면 이제 건축도 해드리고 있어요.
고, 예? 다른 곳에, 아, 또 우리, 근데 좀 모양들이 다른데요?
네, 동일한 모델로. 네.
지금 주택들이 저 끝에 있는 거, 요 바로 앞에 있는 거랑, 다양해요.
아, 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주택들은 이제 개인 취향들에 따라서 이제 지어진 거라 이제 저희 플럼바고 모델로만 이제 건축이 현재 가능합니다.
아, 요 녀석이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플랜바고에서도 요 한, 뭐 A타입 이거 하나냐, 아니면 뭐 B타입이 있다든가,
지금 현재 이 타입에서 이제 확장형 모델이 또 나와 있고, 예, 추가적으로 다른 모델들도 지금 계획 중입니다.
몇 평이나 바닥 면적이,
지금 바닥 면적 13평이고요. 복층으로 7평 공간입니다.
2층이 아닌 복층으로요?
네, 복층 형태로 되어 있고요.
7평이요?
네, 총 20평.
그럼 20평.
네, 새로운 모델이죠.
<laughs> 아, 그래, 새로,
그래서 요번에 출렁다리 오픈해가지고 축제 때 거의 30만 명 이상 온 걸로 알고 있어요.
되게 많이 왔다면서요?
네.
축제 기간에만요?
예, 저희 시내 한번 갔을 때 차가 밀려가지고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동네가 바로 옆에 이천 있고, 위로 양평, 또 홍천, 그죠?
여기는 뭐 수도권하고 워낙 가깝고 양평도 여기 지평 넘어가는 게 30분도 안 걸리니까요.
아, 그래 가까워요?
네, 네, 엄청 가깝습니다.
양평에 지평,
네, 거의 경계선입니다. 한 10분 정도만 가면.
저쪽은 뭡니까?
아, 저기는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이에요. <laughs> 초상권이 있을 텐데.
아, 그래? 아니, 지금 얼굴 안 나오잖아요. <laughs> 아, 그 집이 너무 멋스러운데?
<laughs>
그러면 여기 플랜바고 안에 같이 있는,
네, 지금 현재 거주하는 분들이고 저 조경을 이제 다 직접 하시는 거라 조경도 굉장히 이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아, 그래요? 아, 또 요것도 새로운 게 많아요. 지금 보강토 아닌가?
아, 이게 철도 콘크리트인데,
그러니까 이것도 다를 좀 처음 보는데?
예, 이게 철도 콘크리트 쓰다가 이게 나온 거를 특허받아서, 예, 그걸로 이제 축조를 대신 시공한 겁니다.
철도 콘크리트?
철도 콘크리트.
그게 무슨,
예, 기찻길에 쓰던 거를 이제 철거했을 때 그걸 가져다가, 예, 축조한 거예요.
아,
취향에 따라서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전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좀 느낌이.
이게 대 하나가 250kg가 나가서 이게 쌓았을 때 이제 지지하는 하중이 좋기 때문에, 예, 안정성이 좀 뛰어납니다.
네. 야, 저 소리가 뭐예요? 뻐꾸기인가요? 저 뻐꾹뻐꾹 하는 거?
지금 뻐꾹뻐꾹 하니까 뻐꾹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야, 여기 요만큼 올라왔는데도 또 다르네요? 이 view가?
예, 또 이제 그 모델하우스는 제일 좋은 자리에 지어야, 예, <laughs> 눈요기가 되기 때문에.
아, 그런가요? 아니, 저 자리도 좋고, 여기 올라오면, 아, 여기다 하면 더 좋겠는데? 왜냐면, 더 높게 돼 있는.
그렇죠. 여기도 저게 이제 소 여물 주느라고 저렇게 키워놓은 데가 있고, 저 왼쪽 편에는 이제 저 신라 CC 골프장이 보입니다. 여기서.
아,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골프장들이 많아요?
네. <laughs> 저쪽에도 이제 골프장이 하나 또 있고, 10분 거리에 한 4개 정도 있으니까 여주는 또 골프장이 워낙 많아요.
아, 여주 시내랑도 가깝잖아요.
네. 네, 시내도 한 10분이면 갑니다.
10분.
네, 또 여기서만 밥 먹을 수는 없으니까 나가서도 이제 식사하시려면 시내로 가시면 되죠.
네. 전체가 지금
네, 지금 여기 이제 130평이고요. 네.
130평씩 이렇게 분양하게 되는 거예요?
네, 필지가 지금 130평씩 조성이 돼 있고, 이제 그거를 절반으로 나눠서 60평대, 50평대로 들어갈 겁니다.
아, 50평대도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양가 안에는 공용 면적은 들어가 있는 거고, 부지는 실평수 그대로 분양을 합니다.
여기는 그럼 전체가 지금 몇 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지면 6,000평가량 됩니다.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요?
아, 저쪽에 지금 이제 허가가 났으니까 저 뒤에 이제 산도 이제 토목공사를 진행 예정이고요.
아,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딱 저희 도로가 이제 다 6m로 빠져 있는데, 여기는 이제 지나가는 길이 없습니다. 저희 단지만 딱 독립된 공간이라. 네.
그러네.
네, 뭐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와서 뭐 도로에서 뛰어놀아도 어차피 단지 내에 오는 차밖에 없으니까 좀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죠.
외부인들이. 예.
저쪽에 요 집 뒤쪽에는 한 100평대 부지가 또 있어요. 예, 100평대 같은 경우에는 분할도 가능하고 100평을 원하시면 100평 다, 예, 건물 한 채만 지셔도 되고, 총 이제 단지는 50평대, 60평대, 100평대까지 세 개로 나눠집니다.
그러고 보니까는 뭐 전선주라든가 뭐 이런 게 지금 하나도 안 보이네요?
네, 전기는 전봇대는 딱 여기까지만 올라와 있고 나머지 전체 지중화로 들어갑니다.
그죠?
네.
지중화란 말을 꼭 제가 지금 <laughs> 그러니까 아유.
<laughs> 유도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상수도까지 다 올라와 있고요. 네.
왜냐면 일단 깔끔하잖아요, 지금.
예, 요새는 또 이제 뭐 이 전주가 또 남의 부지에 심으면 시야도 가리고 이런 것들이 안 좋아서, 예, 그건 이제 최대한 전기도 다 지중화하고, 여기는 이제 정화조 자체도 전부 다 이제 통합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부지에 정화조도 없을 거고.
이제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제 통합으로 플럼바고 약간 좀 제일 큰 장점 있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선수 쳤죠. <laughs>
야, 우리 회사는 좀 이렇다.
단지는 뭐 좀 이따가 둘러보시겠지만 좀 독립된 공간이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이 이제 한 1km 정도가 저희가 도로를 소유하고 있는데, 그 도로를 지금은 차가 다니지 않아서 산책길로 쓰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한 2km 정도 나옵니다.
네, 지금 새소리가 잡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러니까 나 진짜 계속 새소리 때문에 지금 어디서 소리 나는 거지?
저쪽에 들어가시면은 새소리가 많이 나요.
지금 어디서 나는 거야? 근데 진짜 아까 그죠?
저쪽 나무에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크게 나요? 저거
있다 보면 딱따구리들도 있고, 예.
봐. 아까도 그 뻐꾸기인가? 소쩍새랑 뻐꾸기랑 다른 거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한번 찾아봐야겠다.
<laughs>
뻐꾹뻐꾹 계속하고, 꽝, 좋은 장끼.
네네. 지금 또 다른 장기인가요?
예, 꽝.
아,
제가 볼 때는 제일 자랑은 요거 아닌가 싶어요. 새소리와 함께 보이는 view.
그렇죠.
함께 가볼까?
굉장히 볼수록 진짜 인상이 <laughs> 좋으시네요.
<laughs> 너무 가까이 오시는 것 같은데.
아, 가까이 부담스러운가요?
<laughs>
요게 그렇게 또 자랑거리라고 하셨는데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잘 만들어졌다고.
네, 지금 보이시는 거 기초 포함해서 6,500만 원에 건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기초까지 다 포함해서요?
네, 기초까지 포함해서요.
6,500이요? 그럼 이게 지금,
본 건물이 10평이고요. 이 앞에 포치 공간이 3평 나옵니다.
아, 그래서 13평.
네.
13평에 아까 말씀하신 위에 복층이 또 7평.
복층이 7평 나오고요. 네, 내부 공간 평수는 20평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20평에 6,500이라고요?
네, 6,500만 원입니다.
이게 경량 철골조로 돼 있고, 예, 기초공사 지금 포함이 된 거다.
네, 경량철 골조로 되어 있어요. 네.
저렴한 거 아니야?
사실 이게 이제 왜 저렴하냐 그렇게 이제 오시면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렴한 이유는 딱 하나겠죠.
응.
이제 직영체제를 공사해서, 조금 하청을 없애니까 그나마 이제 인건비가 줄어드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마진율을 낮추면,
아. 중간에 유통 마진 이거를,
그렇죠. 전체적인 저희가 이제 공사비 대비해서 마진율을 좀 낮추면 가능합니다. 배가 view가 좋다 보니까 앞에도 전체 폴딩 도어로 했고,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아는데 이제 좀 더 구조적인 개방감을 살리기 위해서 안에도 폴딩 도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아, 또 있어요?
네.
여기 썬룸 이게 몇 평?
썬룸 공간은 3평 정도 됩니다.
3평.
네.
전고는 지금 얼마나 되는 거예요? 이게
지면에서 저 천정부까지 다 했을 때 5m 정도 나옵니다.
5m. 근생으로,
네, 현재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아놨고, 주택으로 원하시면 주택으로 전부 가능한 거고, 예.
네. 아, 주택으로도 가능하고.
저희가 지금 상담하다가 <laughs> 바로 찍어가지고 <laughs> 네.
<laughs> 아, 그러게. 예. 가만있어 봐. 요 폴딩 도어인데, 아, 이쪽도, 아하.
네. 주방하고 포치가 연결되는 공간을 폴딩 도어로 해놨기 때문에 이제 이 폴딩 도어를 열고 저쪽에 거실에 있는 이중창까지 열면 이 거실과 주방과 포치의 공간이 하나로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되게 넓어 보이네요.
네.
여기가 3평, 기역자 저기가 10평인데 폴딩도로 해서 더 극대화를 시켰네요.
네.
그러니까 공간감을.
네.
알겠습니다. 여기 플럼바고에다가 의뢰를 하시면, 그러니까 요 주택, 그러니까 이 건물, 건축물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이게 나중에 좀 더 원하시면 확장, 그럼 몇 평 정도가 더 확장을?
<clears throat> 이제 방 한 칸과 화장실 그리고 복층까지 침실 공간 하나까지 해서 총 8평이 확장이 가능합니다. 바닥 평수로는 4평 확장이라서 이제 지금 현재 이 모델이 13평이고요. 확장형 모델은 바닥 평수가 17평. 네, 복층까지 하면 실내가 28평이 나옵니다.
이 자리가 냉장고 들어간 자리가 되고,
네, 투도어까지 가능합니다, 여기는. 네.
주방 역시나 격자로 이렇게 돌았을 때, 저 끝에가 화장실, 욕실,
네.
중간에도,
네, 건식 세면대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이게 화장실이 하나다 보니까 좀 이제 사용하실 때 여러분이 계시면은 이제 조금 사용할 때 기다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네, 건식 세면대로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해놨죠.
바닥도,
이제 가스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가스 난방입니다.
가스요. 가스 난방으로.
가스 보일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전기 필름이나 뭐 전기 판넬 아니면 전기로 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가스 보일러로 쓰시면은 뭐 그 일반 가정에서 쓰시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편리해서, 예.
그렇죠. 아파트에서도 사용하는.
네. 여기도 뭐 보시기엔 이래도 여기 전부 다 가스 업체가 전부 다 알아서 가스를 다 갈아주기 때문에,
이 가스 이제 얼마큼 남았는지 자동으로 체크를 해서 와서 갈아주고, 그죠?
네, 그것도, 네, 그렇죠. 그것도 자동으로 체크해서 확인해서 교체해주고, 겨울에 추우실 때는 좀 닫아 놓으시면 이제 단열 폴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 폴딩이요.
네, 문 하나만 열고도 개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열면은 마음이 또 뻥 뚫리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닫았을 때도 밖에 도어도 이제 닫고, 그죠?
그렇죠. 네.
이쪽에 봤을 때
보시면 이제 주방도 이제 이 주방 전체를 저희가 다 시공해 드렸어요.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요? 자재.
이건 이제 요즘 아파트에 들어가는 자재랑 똑같은 걸로 사용했고요. 네.
그래요?
뭐 이렇게 주방 크게 한다고 해서 저가형으로 쓰진 않았습니다.
아파트에 사용되는 자재라.
네, 똑같습니다. 네, 주방을 최대한 크게 하면서 등 자체도 라인 조명 하나로 해서 이제 포인트를 주었고요.
이거는
좀 하나의 포인트죠 또.
그렇죠.
예.
이 부분이 샤워실, 화장실.
네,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간접이랑 천장등을 나눠 놨어요. 예.
무슨 소리예요?
간접등이랑, 예, 조명을 나눠 놔가지고, 네, 두 개 다 켜셔도 되고 분리볼 때 하나만 켜셔도 되고.
아, 메인. 예.
네.
샤워를 이렇게 되고.
그리고 저희가 주방 수전이나 샤워 수전 그리고 모든 수전들은 다 무광 샤틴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최대한 좀 이제 때가 들끼고 녹이 쓰지 않는 제품들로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오신 분들, 상담 받으신 분들 중에 이제 여성분들이, 예, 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만족하세요.
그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그럼 거실 개념인가 봐요.
네, 거실 개념으로 쓸 수도 있고요. 사용하시기 나름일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거실 느낌이, 왜냐면 주방이긴 한데 이렇게 넓잖아요.
네, 여기도 식탁 하나 또 놓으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식탁을 놔도 되겠더라고.
네.
거기에다가 또 여기 또 기역자 꺾어지는 이 부분이 있으니까 방 개념으로 해야 되겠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소파 배치해가지고 요새는 저렇게 이동식 TV도 많이 사용하니까요. 네, 저런 식으로 좀 배치를 했습니다.
아, 저기 픽스창 있어서 또 채광도 들어오게끔 하고.
네, 장 하나로 저 해가 지나가는 동선도 맞추고요. 네.
그 여기 앉아서 또 밖에 볼 수 있는 부분과, 그렇죠.
네, 여기서 앞에 바로 보실 수도 있고요. 네.
자, 우리도 가서 밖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컨이 이 자리에 있는 거고. 아, 이 느낌이구나. 야, <laughs> 제가 처음에 내려서 봤던 뷰, 뻥 뷰.
네, 뻥 뷰입니다, 이게.
그러면 여기 다 주택들, 아니 주택? 짓게 되면 방향은 저쪽을 보게 되는 건가요?
네. 방향은 전부 다 앞을 볼 수 있고요. 근데 이제 각 위치에 따라서 조금 이 자리가 뻥뷰가 제일 잘 나오는 자리이기도 한데 다른 데는 조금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그죠.
네.
이거 남향인가?
이쪽이 정확히 동쪽이고요. 네.
아.
동쪽으로 돼 있고 이제 이쪽 방향이 남향입니다.
저 폴딩 도어 끝까지 한 번만 좀.
아, 네.
예. 비가 와도 되게 멋있을 것 같고 운치가 있을 것 같고, 그 눈이 소복소복 쌓여도. 지금 새소리 들리시나요?
네, 저는 항상 듣던 거라 에어컨 한 대로도 여기 전체 생활이 가능하니까. 네.
아, 고무나무로 해서 2층을 올라가면, 아하, 오, 육, 아, 약에 몇 평이랬죠? 되게 크네, 생각보다.
네, 여기가 7평입니다.
7평.
네, 저 슈퍼싱글 지금 2개 놓은 상태고요.
2개.
네, 4인 가족 충분히 주무시고 더 놀러 오시거나 이러면 옆에서도 다 주무실 수 있고요.
근데 저 끝으로 가면 좀 더 전 허리를 펼 수가 있다는 거, 그죠?
예, 예. 네, 저쪽에 끝에 가보시면 저 스위치 하나 있잖아요. 네, 주무실 때는 그걸로 끄시면 됩니다. 네.
아, 전체.
네.
그리고 이쪽에 여기도 똑같이 방향을 동쪽으로 해서.
법적 규제로 이중창 정도 쓰고, 예, 열관류도 충분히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예. <laughs> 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이제 개방감이 좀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지금 6,500이랬잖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여기서 더 뭐 붙고 뭐 이런 거 없어요?
네, 저희는 일체 추가 비용 없습니다. 네, 저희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내 눈을 똑바로 바라봐. <laughs> 옛날에 허경영 아저씨가 내 눈을 바라봐.
네, 맞습니다.
<laughs>
경량철골조를 하고 있고, 이제 단열 규정이나 이런 거는 전부 다 중부 1지역으로 맞춰드립니다. 중부 2지역 기준이라도 저희가 중부 1지역으로는 시공해드려요.
아, 요렇게만 보면 여기 아파트 <laughs> 흐르지요 아파트 같은데.
네, 이게
<laughs> 이게 그러면 여기는 몇 평으로 보면 되나요? 이 전체 땅까지 해서
지금 이 부지가 실평수로 68평이 나오고요.
68평.
네, 분양평수 실평수로 68평 분양하고 분양가 안에 이제 공용 면적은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분양가는 1억 4천만 원대입니다.
아, 68평.
8평이요. 네, 4천만 원.
68평에 1억 4천.
전체 부지가 저희가 다 매입한 부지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분양 받으셔도 소유권 이전이나 이런 거는 즉시 가능하고, 예, 토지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없습니다.
아, 문제가 50평대도 가능하다고.
네, 50평대도 있고요.
네, 그럼 50평대는 어떻게 되는 거죠?
100평대도 있고.
그러면
50평대는 지금 이제 최고 적은 금액이 1억 1천만 원대 분양입니다.
아, 50평대로 해서
건축물 포함해서. 건축물은 이제 50평대 건폐율의 제약도 있고 해서 저희가 조금 작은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단층 모델로 10평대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체류형 쉼터 컨셉에
네, 체류형 쉼터 컨셉이긴 하지만 이제 준공 기준에 다 적합한 모델로 되어 있어요.
아, 참, 아까 그리고 저기에 지금도 보이는데 왠지 걷고 싶은 오솔길?
네, 지금 거의 가셔야죠.
가볼까요, 말까요? 거기에 가봐야죠.
네. <laughs>
가서 얘기하죠. 그러면 나 이런 낙엽 이렇게 소리 나는 게 나이 먹으면. <laughs>
여기는 저희도 이제 가끔씩 걸어 다니는데, 예, 이게 지금은 해가 이게 딱 비치는 때인데 해가 없으면 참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네.
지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시원한데? 야, 이상해. 요만큼 들었는데 그 산 공기가, 예민한 사람은 느껴요.
비염이 있어요.
비염 약간 있는데, 시원해요.
<laughs> 예, 조금 원래 이제 숲속에 조금만 들어가도 시원하잖아요. 원래 바람이.
네.
예.
이런 산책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주위에 이렇게 있다는 게 참 좋은 거죠.
네.
역시나 오늘은 운치로 시작해서 운치로 끝나는 주말별장 보고 가는 것 같네요. 와,
지금 이 새소리가 또
다, 네, 이 풀벌레,
<laughs> 풀벌레인가요?
새수 무슨 새인데. 저희 아까 그 뭐지? 여기까지 왔으니까 남한강 출렁다리 10분 정도.
네, 차로 10분 거리입니다.
자, 출렁다리 가보시죠.
네.